안녕하세요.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마음이 흐르는 대로, 바로 이 책입니다. 제목이 참 마음에 듭니다. 지은이는 지나영. 네, 이 뒤쪽에 써있는 글귀를 좀 읽어볼게요. 진심이 향하는 길로 걸어가세요. 그 길이 당신 삶의 정답이니까요. 정신없이 달려온 삶이 하루아침에 멈추었을 때 비로소 나는 깨달았다. 마음이 흐르는 대로 후회 없이 살아가겠노라고. 어려운 시간과 아픔을 견디며 단련된 그녀의 이야기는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하다. 오늘의 가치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삶의 의미를, 자기 길을 개척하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젊은 세대에게는 꿈과 용기를 심어줄 것이다. 수많은 책들 가운데 이 책이야말로 나에게 가장 감동을 준 책이라고 말하고 싶다. 메릴랜드주 퍼스트레이디 유미 호건 님께서 이렇게 말을 해주셨네요. 자, 그럼 이 저자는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저자 소개 한번 해볼게요. 지나영, 1976년 대구에서 봉제공장 일을 하던 부모의 달갑지 않은 둘째 딸로 태어났다. 대구 카톨릭대 의과대학 졸업 후 의정부 성모병원에서 인턴을 수료했다. 이후 원하던 정신과 레지던트 프로그램에 지원했지만 낙방했고, 재수하는 동안 미국 의사 면허증을 따오겠다는 마음으로 무작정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딱 1년 만에 돌아올 계획이었으나 미국 의사 국가고시를 최상위 성적으로 통과하여 미국에서 레지던트를 지원하기로 결심했고, 하버드 의과대학 뇌영상연구소를 거쳐 노스캐롤라이나 의과대학 정신과 레지던트에 합격해 동대학 소아정신과 펠로우 과정까지 이수했다. 그 뒤 존스홉킨스와 그 연계병원인 케네디 크리거 인스티튜트 소아정신과 교수진으로 합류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에도 불구하고 정신과를 자신의 소명으로 여기며 치료와 연구, 교육에 전념했고, 때로는 모험가가 되어 세계 곳곳을 누비며 인생을 자유롭게 항해하던 중 돌연 이름 모를 병마와 마주하게 됐다.
결국 그토록 매진하던 교수와 의사 생활에 잠시 내려놓고 병마와 싸웠다. 병의 정체를 찾기까지, 완치가 없는 병과 함께하는 삶에 적응하기까지 고된 여정을 거치면서 그녀는 그간 자신이 품어왔던 Follow your heart, 자신의 진심을 따르라 라는 인생의 모토를 더욱 단단히 되새겼다. 예상치 못했던 삶의 굴곡 속에서도 자신의 진심을 견지하고 살아왔던 것처럼, 또 그러한 삶에 후회하지 않는 것처럼 수많은 독자가 자신의 삶을 마음이 흐르는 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렇게 저자 소개가 되어 있어요. 자, 마음이 흐르는 대로 소아정신과 교수가 난치병을 앓으며 길어올린 삶의 기록입니다. 출판사는 다산북스고요. 그럼 제가 낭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1장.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난 걸까? 파랗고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햇볕이 따스한, 그러나 바람만은 차가운 2017년 11월의 어느 가을날이었다. 그날은 처음으로 병원 주사실에 정맥 수액을 맞는 날이었다. 나는 낮은 혈압과 순환 혈류를 증가시키기 위해 생리식염수 2리터를 맞기로 되어 있었다. 주로 암 환자들이 항암 주사를 맞으러 오는 곳이니 힘든 환자들을 위해 편안한 분위기로 조성된 주사실일 것이라 기대했다. 아마 햇살이 잘 드는 창밖으로 예쁘게 손질된 정원이 보이는 그런 곳이겠지 하는 상상도 했다. 그날 아침도 일어나서 겨우 밥을 챙겨 먹기가 무섭게 머릿속이 뿌얘지는 것 같은 어지럼증과 심한 피로감이 덮쳐왔다. 그 무거운 몸을 이끌고 힘겹게 10분을 운전해 암센터 주사실로 향했다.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깊은 잠을 잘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피곤이 몰려올 때는 그저 누워서 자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진다. 조금 기다렸다가 간호사를 따라 주사실로 들어갔다. 거기 아무 의자나 골라서 앉으세요. 구석진 작은 방에는 치과에서나 볼 법한 하늘색 의자들이 비좁게 놓여 있었다. 작은 창문 밖으로는 예쁘게 손질된 정원은커녕 낙엽이 지저분하게 흩어져 있는 콘크리트 마당만 보였다.
화장실에 가기 편하도록 가장자리 의자를 골라 앉았다. 당시에 나는 혈압을 올리기 위해 1000mg도 넘는 소금약과 함께 하루 3, 4리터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물을 마시고 있던 터라 정맥수액을 맞는 잠깐 동안에도 링거 거치대를 끌고 두세 번 정도 화장실에 가야 했다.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혈압이 계속 떨어져서 얼굴에 핏기가 빠진 채 새하얗게 되기 일쑤였다. 그럴 때면 구역질과 함께 심한 어지럼증이 찾아왔고 종종 기절하듯 까무룩 정신을 놓을 뻔하기도 했다. 이런 증상들은 누워있다 보면 그나마 조금씩 회복되었기 때문에 평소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누워서 지낼 수밖에 없었다. 내 증상은 그해 5월에 갑자기 시작된 이후로 점점 더 심해지기만 했다. 9월 초부터는 일도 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직장에 장기 병가를 낼 수밖에 없었다. 아무도 내 병이 무슨 병인지 명확히 진단하지 못한 채 반년이 흐른 11월 초에야 가까스로 자율신경계 장애 중 하나인 신경매개 저혈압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그 후 각종 집중 약물 치료에도 별 호전이 없었던 탓에 이제는 일주일에 3일, 하루에 2리터씩 수액을 맞으며 반강제적으로 혈압을 올려보기로 한 것이었다. 일하러 가지도 않고 집에서 쉬면서 밥만 챙겨 먹는 것이 나의 주된 일과였음에도 극심한 피로가 가시지 않는 게 미스터리였다. 아이가 두세 명 있는 엄마가 하루 종일 일하면서 아이들을 돌보고 집안 살림까지 도맡아 한다고 하면 만성피로라는 말이 절로 나올 것이다. 그런데 나는 그야말로 놀고 먹고 있는데도 그 전에 겪어본 피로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손가락을 움직일 힘도 말을 할 힘도 심지어 머리를 들 힘조차 내지 못했다. 마치 내 몸이 땅바닥으로 푹 꺼지는 것 같은 무거운 피로감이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이어졌다. 이런 몸을 이끌고 의자에 앉았으니 수액을 맞는 동안만이라도 푹 쉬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다급히 의자 등받이를 젖혔다.
그런데 이것이 침대처럼 완전히 펴지지 않고 고작 45도 기울어지고는 멈추는 게 아닌가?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일이었지만 그때의 나는 그러지 못했다. 급속하게 떨어지는 에너지를 충전하지 못한다는 실망감에 거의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2리터의 수액을 맞는 동안 45도로 기대앉아 두세 시간을 버틴다는 건 내겐 엄청난 고역이었다. 아니, 지치고 힘든 암 환자들이 항암 치료를 받는다는 곳에서 편하게 누워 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줘야지. 이게 뭐야? 그렇게 화가 치밀어 오르자 내 심장박동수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심장이 쿵덕쿵덕 거세게 뛰기 시작했다. 가슴이 답답하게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흥분하는 것은 자율신경계 학자들을 참으로 힘들게 한다. 나의 망가진 자율신경계는 내가 조금만 흥분해도 마치 바로 옆에서 폭탄이라도 터진 듯 심장이 뛰고 호흡이 가빠지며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일으켰다. 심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었다. 과도하게 반응하는 나의 고장난 자율신경계를 진정시켜야 했다. 흥분 반응이 지속되면 얼마 남지 않은 에너지마저도 급속히 소진되어 버릴 테니. 괜찮아. 눕지 못해도 괜찮아. 그냥 평소처럼 명상을 하면서 최대한 쉬어보는 거야. 괜찮아. 스스로에게, 아니, 내 자율신경계에게 이렇게 되뇌었다. 주사실에서 일한다고 보기에는 매우 서툰 간호사가 세 번을 실패한 후에야 결국 다른 간호사를 불러 겨우 혈관을 잡는 데 성공했다. 그제야 차가운 수액이 내 몸속으로 쭉 들어왔다. 안 그래도 주사실 공기가 서늘했는데 이제는 몸속부터 피가 차가워지고 있으니 그야말로 냉혈 동물이 된 것 같았다. 뼛속까지 느껴지는 냉기에 이가 부르르 떨렸다.
추위에 심하게 시달리는 것도 너무나 괴로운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 중 하나였다. 5월에 아프기 시작해서 이 몸 상태로 한여름을 보냈는데 35에서 40도에 육박하는 더운 날씨에도 에어컨은커녕 전기 장판을 틀고 아래 위로 내복과 겨울옷을 예닐곱 껴입어야 몸에 느껴지는 한기를 좀 떨쳐낼 수 있었다. 몸이 더 안 좋은 날에는 몸 여기저기에 핫팩을 여러 개 붙이고 이불을 둘둘 감은 채 덜덜 떨면서 잠을 자야 했다. 침실이 너무 더웠던 탓에 남편은 거의 벌거벗다시피 하고도 땀을 비오듯 흘렸고 결국엔 아래층에 내려가 에어컨을 틀고 소파에서 잤다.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신혼부부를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별거하게 만든 이 이상하리만큼 심한 오한과 비정상적인 체감이 계속되는데도 의사들은 도통 원인을 찾지 못했다. 검사를 거듭해도 대체로 몸에는 별 문제가 없다는 의견이 전부였다. 다음엔 휴대용 전기장판을 꼭 가져와야지. 불편한 의자에 기대 가까스로 눈을 붙이고 잠을 청했다. 웽! 히터 돌아가는 소리가 거슬렸다. 잠을 청해보려 노력할수록 옆 사람이 틀어놓은 텔레비전 소리, 약을 넣어두는 백장고의 백색 소음, 톡탁톡탁 간호사의 타이핑 소리, 바깥 복도에서 말하는 사람들의 소리, 또 내 수액기기에서 울리는 딸깍딸깍하는 소리까지 온갖 잡음들이 더 선명하게 들려와 머리가 아팠다. 더 최악인 것은 수액기계가 딸깍거릴 때마다 수액줄이 흔들리면 내 피부와 정맥에 그 움직임이 그대로 느껴진다는 것이었다. 핏줄을 잡아당기는 듯한 괴로운 느낌에 줄을 확 뽑아버리고 싶은 심정이었다. 이런 느낌을 의사에게 호소한다면 그는 나를 매우 예민한 신경증적 환자라고 했을 테지. 의사들이 환자를 잘 이해하는 것처럼 보여도 직접 환자가 되어보기 전에는 그렇게 피부로 느껴지는 고통을 하나하나 알 수 없기 마련이니 말이다.
발병 몇 주 후부터 머리가 쪼개지는 듯한 두통에 시달리기 시작하면서 나의 모든 감각은 극도로 예민해졌다. 텔레비전이나 휴대전화 같은 스크린을 들여다보면 눈이 시렸다. 컴퓨터 모니터에 보이는 까만 글자를 읽는데도 눈이 너무 아팠고 두통과 어지럼증과 구역이 더 심해져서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써야 할 정도였다. 소리에 대한 두통 반응은 더욱 심했다. 남편이 텔레비전을 볼 때는 소리를 줄여달라고 실랑이하기가 싫어서 위층 침실에 가 커튼을 닫고 귀마개를 낀 채 두통이 사그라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병을 겪기 전까지만 해도 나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모아서 독서 모임을 하고 파티를 벌이는 몇 주간 몰다 하고 밖에 나가 어울려 놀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무슨 행사가 있다 하면 절대로 빠지는 법이 없을 만큼 호기심과 에너지가 넘쳐났다. 그랬던 내가 이제는 꺼져가는 촛불처럼 아슬아슬한 에너지만 남은 빛과 소리와 촉감과 누군가와의 만남이 다 거슬릴 정도로 누군가와의 만남이 다 거슬릴 정도로 예민해진 알아보기 어려울 만큼 변해버린 이 병든 몸 안에 갇히고 말았다. 어쩌다 내가 여기까지 왔을까? 힘들지만 애써 눈을 감고 잠을 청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이 고통이 얼마나 오래 갈지 전혀 알지 못했다.